네, welcome to 쇼킹호스트.
아, 쇼킹 호스트!
네, 오늘은 시작부터 어 너무 귀엽, 너무 귀엽죠?
네. 아우, 네.
자, 저 안에 지금 보셨죠? 저 안에 무려 이십일만 구독자를 자랑하는 페스타가 숨어 있습니다.
오. 네. 페스타요.
어.
무엇이 인형인지 살아있는 생명체인지 난 너무 헷갈려. 아, 현기증 나.
아, 나 헷갈려. 이거 맞춰주시는 분들 시원하게 시작부터 해피머니 상품권 저희가 지급하면서 시작을 해드리겠습니다.
어. 네. 네.
왼쪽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사 번 안에 들어오세요.
이 번, 삼 번, 사 번. 네.
지금 씨에이치알님께서 어머나 누가 인형이에요? 크크크크크 인형이 움직인다.
<laughs> 네.
지금 시작부터 반응이 폭발적인. 어?
오, 자, 지금 힌트 나갔습니다.
힌트 나갔어요 지금. <laughs> 힌트 나갔어.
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중에 진짜 살아있는 페스타는 누구인지 찾아주세요.
어. 정답자 나왔네요. 벌써 나왔습니다.
나왔나요, 벌써?
제이에이엠님 이 번 콜라. 저분께 일단 해피머니 상품권 오천 원 시원하게.
상품권 오천 원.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저 우리 콜라님께서 오셨네요.
콜라 지금 콜라, 어, 콜라도 보시고 힐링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저희가 일단 또 기분 좋게 한번 쏘고 시작할까요?
응, 콜라 여기 앉아있어. 옳지.
아, 그렇죠.
일단 진짜 탄산이들만의 뭔가 우리 시그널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?
어. 맞아, 맞아, 맞아.
진짜인가 가짜인가 알아낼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콜라에 대한 얘기라든지 어떤 영상에 대한 얘기, <laughs> 얘기라든지 어, 콜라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파이팅 넘칩니다.
응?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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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지금 컨디션 매우 좋아요.
우리 콜라가 지금 <laughs> 아이
<laughs>
콜라 여기 앉아있어.
콜라 엉덩이.
이리.
콜라야, 앞으로 한번 볼까요?
어?
콜라 여기.
네.
어 콜라 우리 자랑 좀 해주세요. 좀 안아주.
네.
어 콜라가 자꾸
아이고, 우리, <laughs> 우리 콜라.
예.
네.
음.
그렇다고 자리는 아니 혼나면 자는 척해요?
네.
지금 실시간으로 들어오시면 어, 탄산이에요라고 인증해주시면 우리가 또 찐팬!
네. 그 찐팬 질문 생각났어요?
맞아, 찐팬!
어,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.
아직 생각 안.
아직도 우리 아버지 좀 얘기 좀 하세요.
운영자님 맞으시죠? 예.
어, 그 밖에 계시는 같은 운영하시는 분들이 더 답답해하고 계시는데.
아니면 우리 <laughs> 우리 탄산이님께서 나 진짜 이거
<laughs>
보통 비 오는 날 산책 못 가면
음.
아 맞아. 어이구 콜라 뭐 개인기 있나요?
그때도 해야 되니까.
콜라 개인기?
개인기.
네, 콜라 개인기 있어요.
개인기 한번 보여줄게요. 그러면 우리 우리 탄산이들을 위해서.
네.
앉아.
어.
콜라 손. <laughs> 콜라 코.
오,
<laughs>
어.
코, 코에서, 코했어.
지금 삼 단계.
네.
어이구.
손.
너무 저런다.
음, 콜라 엎드려. 엎드려. 엎드려야지.
엎드려도 돼요?
네.
오, 오.
이거는 지금
<laughs> 잘했어. 기다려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아이.
기다려, 기다려. 시작되었습니다.
거의 이제 무대 떨어지게. 잠깐만.
아직 덜 먹은 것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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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덜 먹은.
같은데?
왜, 왜, 왜?
다 먹었나요?
어떻게 됐나?
원래 이렇게 얼굴은 안 보이나?
원래. <laughs>
또 이- 콜라 이거 또 먹자.
<laughs> 콜라야. 잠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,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 와, 이렇게 설거지를.
이거, 이거. 아, 이제, 이제 없어.
응.
이제 없어. 콜라야.
어, 어, 카메라 잡히게 먹어야 돼.
있어. 어?
자, 어, 안 먹는다. 고기 맛을 알아서.
어. 아, 이게 또 맛을 또 이제 닭 안심 맛을 보더니, 야, 기가 막히네.
어, 진짜. 지금 봐요. 뱉었어. 안 먹어. 치킨 텐더 내놔라.
아까 콜라 여기 이거예요. 저희 지금 이 닭 안심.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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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
어, <laughs> 어, 큰일 나요.
어, 저 제 손도 먹는 줄 알고 조금 놀랬어요.
어때요?
진짜 리얼, 리얼 닭가슴살 그 안심.
리얼 닭가슴살?
이거 한번 좀 자랑 좀 해주세요. 이거
네.
아, 네.
안내 좀 해주세요. 그 레시피에 대해서.
레시피에 대해서.
아, 네.
그러면 이거 제가 들까요?
이걸 유, 네, 이걸 유튜브에서 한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처음
콜라. 예.
어?
어,
하는 건데요.
어, 그래요?
이것도 또 최초 공개예요?
네.
최초 공개? 아,
어, 최초 공개 왜 이렇게
네.
오늘 난리
많아?
그
났다. 너무
음.
이거는 강아지용 티백인데
감사하네요. 음,
어,
이거를
오케이.
느낌만 한번 내주시죠.
느낌만 내주시죠.
음.
느낌만요?
이제. 네.
세트 느낌만.
네.
잔을 또 준비를 해주셨거든요.
이렇게 해가지고. 아, 또 이 비주얼이.
이게
잠깐만, 이거를 한번 찍어봐야 되겠어요.
하, 하나도 안 우려지긴 했는데 맹물.
이렇게. 어? 아, 우려지지 않았네요. 아쉽게도.
네.
하지만.
지금 이 정도면 그냥 물 아닌가요?
네, 맹물이네요, 거의. 뭐.
<laughs> 이걸 어떻게 해요?
이거를 원래 스푼으로 이게 거품을 그냥 종이컵으로 네, 이렇게 떠서
아, 스푼 있나요? 스푼. 종이컵. 아, 오케이.
이게 올라갈까요? 그 맹물에도?
음, 우와!
와!
우와!
비주얼! 우와! 뭐 이거는 약간 소, 소맥인가요?
<laughs> 이걸, 이걸 뭐라 표현해야 될까요?
이건 소맥이죠? 먹으세요. 자, 맛있게.
아, 그럼 이걸 먹어도 되는 거예요?
네, 어차피
이렇게. 어,
오.
어, 어?
이 맛이 아닌가 봐요.
이 맛이 아니야. 먹던 맛이 아니야.
아빠 오세요.
먹던 맛이.
<laughs>
어, 제목 지어주게 바로 코너 시작해보죠. 네.
바로 띄워주세요.
이 사진 보시고 콜라 잘 놀고 있어.
어, 저 모자는 뭐예요? 콜라 아주 행복하게 굽네 치킨에서 놀고
이게 뭐죠? 근데 저게
저게
있습니다.
저게 <laughs>
그냥 수영 모자 같은 약간
수영 갔었어요?
아, 저 수영 모자예요?
네.
음.
강아지도 수영 모자가 있어요?
어, 근데 수영 모자 진짜 수영 모자는 아닌데 수영 모자처럼 이제 씌울 수 있는 약간 그런.
네. 아, 지금 저 엘렐님께서
아.
아, 너무 웃겨.
직접 얘기해주세요.
애미야, 머리가 낀다.
<laughs> 애미야, 머리가 낀다.
아. 봤을 때는 들고 있을 때 만지면 무섭거든.
음.
우리 김수현 아버지 <laughs> 울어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아버님이 입혀줄 수 있나요?
우리 아버지 진짜 이번에 정말 네, 이렇게 해가지고.
그 아버님은 방송 유...
어우, 대세는 나다!
아이고. <laughs> 아이, 귀여워.
아주 좋습니다.
아, 진짜 귀여워.
어, 귀여워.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어, 이렇게 해가지고.
이거 사진 한 방씩들 찍어주시고.
와.
자, 앞으로 보세요. 아, 콜라, 콜라, 쇼킹호스트 성공!
콜라 쇼킹호스트 성공!
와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.
알람까지. 안녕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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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